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룻기 일 장 십육 절 하반절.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룻기 일 장 십육 절 하반절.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룻기 일 장 십육 절 하반절 말씀. 아, 배고파. 왜 이렇게 먹을 게 없지? 어, 나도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어서 먹을 것도 없고 사람들도 많이 떠나버렸어. 어? 엘리멜렉 아저씨도 떠나려고 하나 봐.
아내 나오미와 두 아들과 함께 양식이 있는 곳을 찾아가려는 것 같은데?
자, 우리 모압으로 가자. 그곳에 가면 먹을 것이 아주 많다고 하는구나.
어, 모압은 우상들이 많은 땅인데 하나님을 믿는 엘리멜렉이 마음을 잘 지킬 수 있을까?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음, 어쩜 좋아. 모압 땅에서 남편도 죽고 결혼한 두 아들들도 죽게 되다니. 나오미가 얼마나 슬플까.
아, 그러게. 이젠 나오미네 가족은 나오미와 두 며느리인 룻과 오르바만 남았네.
오르바, 룻, 나의 사랑하는 며느리들아. 나는 이제 나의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고 싶구나. 너희 남편들이 세상을 떠났으니 너희도 이제 너희 고향으로 가려무나. 어머님, 안녕히 계세요. 부디 건강하세요. 룻, 이제 그만 너도 떠나거라. 어머님, 어머님을 두고 혼자 갈 수 없습니다. 난 더 이상 너에게 해줄 것이 없구나. 어서 떠나거라.
어머님, 자꾸 떠나라고 하지 마세요. 어머님이 가시는 곳에 저도 가고 어머님이 계신 곳에 저도 있겠어요. 어머님의 나라 사람들이 제 나라 사람들이 되고 어머님의 하나님이 제 하나님입니다. <laughs> 그래, 룻. 고맙다. 고마워.
룻은 참 따뜻한 마음을 가진 것 같아. 룻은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믿고 시어머니 나오미를 위해 헌신한 거야.
그러게, 결국 하나님은 룻의 자손을 통해서 예수님이 태어나게 하셨어.
하나님이 왕이라는 것을 믿는 우리는 다른 사람을 사랑으로 섬길 수 있어.
나는 누구를 이번 주에 섬길 수 있을까? 우리 함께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섬기자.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시고 주인이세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룻과 같이 내 이웃을 위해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죠. 나의 맘 주님 앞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